새 정부 국정과제의 지역 현안 사업을 반영하기 위해 경북도와 22개 시군이 공조 체계를 본격 가동했습니다. 신공항과 경주APEC, 미래산업 육성 등 핵심 현안에 대한 선택과 집중을 통해 정부, 여당의 협력을 어떻게 이끌어내느냐가 관건입니다. 정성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경북도와 22개 시군 기획부서 관계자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현재 논의되는 국정과제에 지역 현안 사업을 최대한 반영하기 위해서입니다. 소멸 위기에 놓인 경북 지역 생활 인구를 늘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하늘길과 바닷길, 도로와 철도까지 SOC 인프라 확충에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를 위해 신공항 조기 건설과 영일만항 확장에 따른 국내외 인적 물적 교류 확대 필요성과 바이오와 2차전지, 미래차, 수소 관련 미래산업 집중 육성을 위해 한 목소리를 내기로 했습니다.
철강산업 지원에 관한 특별법, 그리고 2차전지 산업을 첨단 산업으로서 좀 생태계를 완전히 자리 잡기 위한 2차전지 육성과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넉 달 앞으로 다가온 경주APEC 정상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국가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 방안을 이끌어내기로 했습니다. 또 의료환경이 취약한 북부권의 국립의대 신설과 상급 종합병원 유치, 그리고 산불 피해 지역에 대한 과감한 지원 대책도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유일의 국립대학인 경북대 의과대학을 신설하고 또 신도청 소재지 활성화를 위해서 500병상의 상급 종합병원을 유치하는 게 관건입니다.
현재 새 정부 공약에는 신공항 건설 등 경북 관련 7개 사업이 포함되어 있는데 국정기획위원회 내 설치될 것으로 예상되는 분권균형발전특별위원회를 상대로 설득 작업을 이어나간다는 전략입니다.
산불 피해 극복과 APEC 성공 개최 등 당면한 현안을 정부 차원에서 적극 협력하고 북부지역 균형 발전이나 7대 전략산업 육성 이런 등의 정책 국정과제로 채택되어서 본격 추진되기를.
경북도와 22개 시군은 앞으로 지역 정치권과도 긴밀한 협력 체계를 가동할 예정인데 핵심 현안을 반영하기 위해 선택과 집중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TV 정성욱입니다.